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또 그에게 죄를 각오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이제 원로 목사님, 조용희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살리게 하려 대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내주 충만하심이 오늘 178회 평서노회 정기노회에 참여한 우리 노회 목사님, 장로님, 총대들 머리 위에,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 위에, 평서노회 산하 모든 지교회 위에, 한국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이 시간에 노회 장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우리 영광교회 우리 목사님과 노회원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노회를 섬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또 거의 한 7년, 8년 만에 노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부족하지만 또 노회하시는데 아무 어려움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교역자들 앞으로 나오십시오. 제가 또 두 분 나란히 계시고요. 우리 목사님, 이승재 목사님, 정진희 전사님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노회장님께서 인사를 하는 것보다 먼저 회의를 앞에 회무가 짧으니까 회무를 먼저 처리하고 그리고 인사하시고 임직식 들어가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는데 괜찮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곧바로 우리 노회 회무 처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얼른 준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임원들 다 올라오시기 바랍니다.